자, 이제 일곱 번째 문제, 이제 불연속함수 중에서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문제인데 여기서 가장 어려운 건 뭐냐면 딱 하나예요. 현재 만나는 점의 개수를 에프티라고 하자. 이건 뭐 하라는 얘기야? 함수에 대한 그래프를 가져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현재 이것은 개수가 떴기 때문에 이건 그래프를 통해서 판정해 와. 이게 되는 거고, 함수가 하나 y equal t하고 만나주세요. 이게 되는 거야. 특히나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에프티예요. 다시 말하면 t는 뭐다? 정의역. 정의역이란 건 뭐한다? 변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값이 고정된 게 아니고 계속 움직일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내용인 거야. 자, 그런데 현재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건 바로 이 부분. y는 절대값 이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팔 그리고 마이너스 n 이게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현재 이 절대값 안에 또 절대값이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풀 거냐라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지수로그 함수예요. 지수로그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뭘까? 다른 함수는 없는데 나만 갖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뭐가 있지 했더니 바로 그 가장 큰 핵심이 바로 점근선이라고 설명하는 내용이 되는 거야. 점근선 갖고 있는 게 지구상에 누가 있어? 하면 첫 번째는 분수함수, 그 다음에 유리함, 어, 분수함수하고 지수로그 함수예요. 다만 분수함수는 불연속함수니까 출제가 안 되고, 연속함수 중에서 유일하게 점근선 갖는 게 누구지? 하면 지구상에 지수로그밖에 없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이 문제 풀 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바로 점근선을 그려야만 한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번에 그림을 그리기 어려우니까 하나씩 하나씩 순서대로 가보자고. y는 이의 마이너스 x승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이분의 일의 x승하고 똑같다. 그러면 현재 그림을 살짝만 그려본다면 얘는 점근선이 얼마다? 영이다. 그리고 나의 그래프는 감소함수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이 상태에서 또 한번 갑시다. 둘. y는 이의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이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를 얼마만큼? 팔만큼 낮춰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이렇게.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도 평행이동 될 테니까 따라서 이런 식의 그림을 그려줄 수가 있다. 이게 되는 거죠. 참고로 한번 영 넣어주시면 알겠지만 영 넣어주면 얼마 나오니? 일 나오기 때문에 일 빼기 팔은 여기가 마이너스 칠이야. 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절대값 씌워줘. 절대값? 그러면 여기는 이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팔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그래프를 절대값을 씌운다면 첫 번째 될 것은 뭐냐면 점근선부터 먼저 그려라. 점근선을 그려주면 마이너스 팔은 어떻게 됩니까? y equal 팔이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이 그래프는 원래는 이렇게 쭉 내려왔는데 여기까지 여기를 꺾어 올리니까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현재 여기서 다시 한번 n만큼 빼주세요.
Y는 절대값 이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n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n만큼을 낮춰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여기다 뭐 할 거야? 절대값 씌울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럼 n만큼 낮추면 내려가겠지. 그러면 꺾고 올라갈 거야. 근데 이게 팔이란 말이야. 그러면 n만큼을 낮추면 어떤 모습일까? 일단 보여주면 현재 여기까지만 먼저 해볼게. 그러면 여기서 n만큼 낮추라고? 그러면 또 하나의 n값은 누구지? 하면 여기가 바로 n이 되는 거예요. y equal 마이너스 n. 그러면 현재 여기 값이 내려오면서 여기가 바로 얼마다? 팔 마이너스 n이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그래프는 현재 여기까지 왔다가 이런 식의 모습을 띌 거란 얘기야. 그러면 얘를 꺾어 올리는 순간, 꺾어 올리는 순간 이제 문제가 돼요. 얘가 기본적으로 얼마다? 올려주면 얼마냐면 n이 나오겠죠. 얘를 꺾어주면 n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그 여기서 가장 중요한 의문점은 뭐야? 이렇게 되는 거야. 꺾어 올리게 되면 n이 팔 마이너스 n보다 높냐 낮냐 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알고 있는 n이 팔 마이너스 n하고 같다면 이렇게 정리를 먼저 해보자고. 그러면 n이라는 것은 얼마다? 아, 이엔은 팔이니까 n은 사가 되겠구나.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내용을 펼쳐보자고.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첫 번째, y는 절대값 이 마이너스 x 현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n을 그릴 건데 이 상태에서 첫 번째는 만약 n이 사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n이 사야? 라고 해버리면 현재 여기가 얼마 나오냐? y equal 사가 나올 거야. y equal 사. 그리고 여기가 있는 것은 y는 마이너스 사가 될 거야. 그리고 이 그래프는 이런 모습을 띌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절대값 씌워줘 해버리면 결국 나오는 그래프는 여기까지는 그냥 두시는데 얘가 꺾어 올라가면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 그래프의 모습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는 모습을 띌 거다. 이 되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문제에서 주고자 하는 포인트가 뭐였어요? 원래 구하고자 하는 건 현재 t가 얼마나 온다? y가 에프티, 에프사는 에프사 플러스 좌극한, 에프사 플러스 좌극한의 값이 육이냐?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아, 그럼 에프사 플러스 좌극한, 에프사 플러스 limit 현재 얼마 나온다? t가 사 마이너스일 때 좌극한의 값이 육이 나오는 그 t 값을 십 이하에 있는 자연수 현재 n 값에 다 가지고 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한번 정리해 볼까요? 그러면 함수 값은 몇 개야? 그러면 함수 값은 일단 몇 개다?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거 좌극한 사보다 좀 더 작아. 그쵸? y equal t를 그어야 되는데 y equal t가 만약에 사라고 치면 이렇게 그리니까 두 개. 함수값 두 개. 그 다음에 좌극한의 값은 네 개. 다시 말하면 여기가 이 플러스 사야. 이게 된단 말이야.
어, 이거 오케이. 이거 됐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쵸? 그러면 또 하나 가보자. 현재 여기서 설명을 해줬고 이거 살짝 지워주면 되겠죠? 이런 모습. 그러면 또 하나가 만약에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n이 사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 현재 문제에서 뭐냐면 자연수니까 일부터 해서 n이 사 사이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그러면 현재 우리가 예를 들어서 어떤 모습이니? 그러면 일이나 이나 삼, 사. 그러면 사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사는 썼으니까 여기 사보다 작아. 이렇게. 그러면 한 삼 정도 한번 넣어볼까? 그럼 여기는 오가 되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삼이 돼요. 그럼 꺾어 올려봤자 얘는 그래프가 이런 모습이 될 거야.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점근선은 이렇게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죠. 팔 마이너스 n 그리고 여기는 y equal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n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이 꼭점의 위치가 단순하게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올 거야. 이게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한번 구해봐. 이게 되는 건데 아까 설명했듯이 예를 들어서 n 대신에 삼을 한번 넣어볼까? 이게 된다면 여기는 y가 오가 될 거고 여기는 y가 얼마 돼? 삼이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쵸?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y equal t 이게 올 텐데 t가 어디 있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럼 t가 사야. 그럼 삼하고 오 사니까 요 정도에 있겠네. y equal t가. 어, 그러면 이제 몇 개 나와요? 두 개. 그러면 여기가 함수값이 두 개. 조금 내리면 어떻게 돼? 조금 더 내리면. 그래도 여전히 몇 개 나와? 두 개. 이게 되는 거죠. 어라? 그러면 이 더하기 이니까 이것은 성립할 수 없겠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가봅시다. 그럼 요건 안 되는 거 확인했지? 살짝 지우고. 그러면 n이 사보다 클 수 있지 않을까? 맞아. 그러면 n이 만약에 사보다 크다면, 근데 만약에 사보다 큰데 그러면 만약에 팔 되면 어떻게 돼? 일이 될 수 있죠. 어, 맞아. 팔 돼버리면 얘가 영이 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는 사하고 팔 사이를 한번 적어보자. n이 사하고 팔 사이라면 이렇게 한번 잡아보는 거야. 사하고 팔 사이면 어떻게 돼요? 현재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거 한 육 정도 잡아보자. 그럼 육을 잡아주면 얼마 돼? 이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육이 돼. 아, 그러면 여기 한 이 정도 될 거고 현재 마이너스 육의 절대값은 육이 될 테니까 요 위로 올라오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은 누구의 꼭지점이냐면 이 꼭지점의 위치이기 때문에 그래프가 내려왔다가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현재 내려왔던 거 꺾어 올리니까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우리는 절대값이니까 이런 식으로 할 수밖에 없죠. 자, 점근선이니까. 그러면 현재 여기가 y equal n이야.
여기는 y equal 뭐가 되는 거야? 팔 마이너스 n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그래프를. 그런데 예를 들어서 아까 설명했지만 n이 육이라면 이게 되는 거야. 육? 그럼 y equal 육, y equal 이. 아, 적어도 사가 요 정도 사이에 있겠구나 라고 파악을 할 수 있죠. 그러면 현재 요게 바로 y equal 사가 되는 거야. 그러면 함수값이 몇 개? 세 개. 조금 더 밑으로 내려볼까? 해도 마찬가지 몇 개? 세 개를 만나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삼 더하기 삼이니까 이것도 성립을 하는구나. 그러면 아까 n이 되지만 여기서 나오는 n 값은 누가 있어요? 바로 오, 육, 칠이 가능하다. 이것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만약에 n이 팔일 수도 있잖아. 어, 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가 영 될 거야. 그러면 우리가 살짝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현재 그래프가 여기가 얼마야? 그러면 y가 마이너스 팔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점근선의 위치는 얼마야? 영이야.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그래프는 이런 식의 그림이 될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얘가 위로 올라가니까 y equal 팔 될 거야. 그리고 이 그래프의 위치가 여기로 올 테니까 이렇게 이렇게 갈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맞죠? 그러면 현재 여기가 y equal 영이기 때문에 y equal 사라는 값을 쓱 그어주면 어, 오케이. 이렇게 세 개를 만나네. 그럼 좀 더 밑으로 내려가면 이렇게 되겠구나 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n equal 팔도 성립을 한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그러면 n이 팔보다는 큰데 십보다 작을 수, 십 이하니까 여기까지 할 수도 있잖아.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예를 들어서 얼마 넣어볼까? 그냥 편하게 구를 한번 넣어볼까? 이 되는 거예요. 구를 넣어주면 얼마 돼요? 여기 살짝 보면 구를 넣어주면 얘가 마이너스 일, 얘는 얼마가 돼? 아, 마이너스 구가 되네. 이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n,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팔 마이너스 n이 여기다. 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y equal 마이너스 n은 여기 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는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갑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점근선을 씌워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얘 같은 경우는 y는 n 마이너스 팔이다? 이런 식으로 되겠죠. 맞습니까? 현재 n 마이너스 팔, 그러니까 거꾸로 뒤집어지니까 어, 그렇구나. 그러면 현재 n 마이너스 팔, 그리고 얘가 거꾸로 올라가면 y equal n이 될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꼭점의 위치는 여기서 여기까지. 그럼 여기서 꼭점이 이렇게 될 거고요. 얘가 점근선 가는 모습이니까 이런 식의 모습이 되면서 이 모습을 싹 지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순차적으로 푸시면 돼요. 그런데 만약에 구가 되면 여기가 y equal 구가 되고 여기는 얼마 되니? 구를 넣어주면 일 되니까 여기다가 내가 사를 넣어주면 이런 식의 값을 갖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걔보다 조금 더 낮춘다면 몇 번? 또 세 번 되네. 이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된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n이 되는 값이 누구야? 사부터 해서 다 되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n이 사부터 해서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 다 성립하네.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합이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현재 보다시피 요거 얼마야? 십사. 요거 얼마? 십사. 요거 얼마? 십사. 십사가 세 번이면 아, 사십이. 사십이 더하기 칠이면 사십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몇 번입니까? 라고 한다면 바로 삼 번. 이렇게 답을 순차적으로 찾아주시면 돼요. 결국 이 문제가 어렵다라는 개념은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이 바로 저, 어, 분수함수, 아, 분수함수인다. 미안. 지수함수에 관련된 그래프의 개형을 정확히 이해 못한다. 가장 중요한 건 지수함수의 가장 큰 키워드는 무엇입니까? 라고 하면 점근선의 활용이라는 걸 절대 잊지 마시고 요 과정은 비록 수투지만 앞으로 수학 원에서도 많이 활용될 거라는 거 꼭 기억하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칠 번 문제 풀었으니까 그 다음 문제도 한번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